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23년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을 요약해서 1분 안에 추천해드립니다. 구매 정보는 댓글과 더보기를 누르면 확인 가능합니다. 3위. 티엘팩토리 충전식 손난로. 알루미늄 바디를 채택해 기다리는 시간 없이 양면 발열 기능으로 손이 닿는 곳 어디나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2위. 단미 고양이 USB 충전식 보조배터리 손난로. 귀엽고 깜찍한 고양이 발바닥 모양으로 실내외 언제 어디서나 따뜻하게 해주는 추운 날씨 진정한 핫 아이템. 1위. 애니클리어 USB 충전식 보조배터리 손난로. 두 가지 KC 안전 인증을 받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손난로 기능은 물론 보조배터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